문재인 대통령님, 저희의 간절한 바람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수원 쪽으로 많이 가고, 그다음 삼성이나 공기업 이렇게 다방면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원래 저희 선배님들 같은 경우 보면 한수원 쪽으로 20명 정도 들어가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신규 원전 건설을 전면 백지화하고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당시 공약이었던 탈원전 정책이 구체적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신규 건설은 일체 중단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전의 설계 수명이 만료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줄여서.
저는 한국원자력마이스터고 1학년 윤성환입니다.
3학년이 된 임달은입니다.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탈원전 정책으로 원자력 특성화 마이스터고인 저희 학교가 이제 큰 타격을 입었다고 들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탈원전을 한다니까 저희들이 일자리가 줄어드는 게 아니냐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일기 선배님들에 비해서 취업한 형들이 많이 적어져가지고 나중에 저희 때는 아예 취업을 못하는 것인가 고민도 됩니다.
한수원 쪽으로 많이 가고, 그다음 삼성이나 공기업 이렇게 다방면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한수원을 목표로 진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졸업생 80명입니다. 한수원 쪽으로 3명밖에 없습니다. 원래 저희 선배님들 같은 경우 보면 열 몇 명이나 20명 정도 들어가는데 탈원전 정책을 한다는 그 이후로부터 저희 학년은 3명밖에 없어졌어요. 저 때가 경쟁률이 상당히 높았어요. 저희가 80명을 뽑는데 2.5대 1 정도. 그래서 경쟁률이 되게 심했는데 탈원전 정책 한다는 그부터 지원자가 미달이 뜬 거예요. 그래서 되게 우리가 갈 자리가 없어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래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는 건 1, 2학년입니다. 취업 걱정이 되게 많죠. 보통 저희 선배님들 보면 이렇게 취업 걱정 이런 건 절대 안 하셨거든요. 근데 탈원전이 되고부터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아, 이러다 우리 취업할 때도 사라지겠구나 싶어서 애들은 항상 취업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취업할 자리도 없어지고 우리의 미래도 걱정되다 보니까 쓰게 되었는데, 저희가 문재인 대통령님께 편지를 쓰게 되었는데 1, 2학년 중심으로 해서 한 121통 쓴 걸로 알고 있어요.
편지에 탈원전으로 인해서 저희 학교 이름도 원자력 마이스터고인데 탈원전 대신에 대체할 에너지 사업이 있을 텐데 또 그쪽으로도 취업처가 좀 많이 확장됐으면 좋겠다고 썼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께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원자력마이스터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3학년 조승빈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교는 저 때만 해도 학교에 입학하려는 학생들이 많아 경쟁력이 상당히 높은 학교였습니다. 그런데 탈원전이라는 발표를 하시고 나서 지원하는 학생들이 대폭 줄어 학교에 설 자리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3, 4, 5기가 건설이 돼야 저희의 전공 지식을 바탕으로 또 기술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대통령님, 저희 학교를 살려주시고 청년들의 취업자리를 넓힐 수 있도록 원전 3, 4, 5기 건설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편지를 꼭꼭꼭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 2019년 1월 14일 한국원자력마이스터고 재학생 올림.